음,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후의 세계를 알잖아요. 그러면 이 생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죽게 되면 천상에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수라나 아귀라는 영혼으로 떠돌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람 또는 동물로 태어날 수도 있고요. 어, 사람이나 영혼 가운데 그 카테고리, 어떤 카테고리 속에 갇혀서요. 그 속에서 그 헤매는, 어떻게 보면 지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곳에 헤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좌우할 수 있는, 그거를 내가 의지로서 내가 천상에 있을 거야. 나는 인간 세상에 다시 와서 다시 조금 더 수행하고, 어, 또 이를 바탕으로 인해서 조금 더 성숙한 영혼이 될 거야 라고 이게 오려고 할 때에는 그 어떠한 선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어, 재생명리라는 그 착심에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벗어날 수는 없고요. 음, 때로는 인간으로, 어, 또는 때로는 뭐 동물로, 더 나아가서 뭐, 어, 수라나 아귀로 이렇게 헤맬 수도 있고요. 어, 근데 여기서 해탈을 얻게 되면 내가 천상에서 쉬려면 쉬기도 하고요. 다시 인간 세상에서 원래 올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잘 사는 방법은요, 인간으로의 그 잘 살며 영적으로 성숙하는 방법과 아울러서 재생명리에 대한 착심을 떼는 겁니다. 어, 재생명리에 대한 해탈을 얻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재물에 대해서만 좀 얘기할까 해요. 우리가 그 재물, 돈이라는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삶을 편리에 필요해요. 어느 정도는요. 또 한 가지는 문화 창출에 기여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옛날에 그 건축, 미술, 음악 이쪽에 그 불후의 명작이라는 부분들은 어느 정도 그 재물이 없어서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나아가서 교육이라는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이렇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서 재물이란 어느 정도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재물을 이렇게 쌓는 기술도 어느 정도 필요하긴 하는데, 이 실은 재물도 하나의 재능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재물에 재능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뭐 학문에 또는 미술 또는 뭐 음악, 체육, 뭐 이 등등의 여러 가지 분야가 있어요. 더 나아가서, 어, 사람들과 친하는 사람도 있고요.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돈을 잘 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듯이 사실은 인간을 살아가는 데는 여러 가지 재능이 있어요. 근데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것도 하나의 그 재능에 속하거든요.
그 재능도 보면은 그 재물에 대한 재능이 있는 사람을 보면은 재능에 대한 그 재물에 대한 그 직관이 있어요. 돈 냄새를 잘 맡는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이 있고요. 어, 그에 따른 지식을 모을 줄도 알게 되고 더 나아가서 그걸 어떻게 전개해 갈 것인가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어, 그와 아울러서 그, 그, 그런 감각과 더불어서 노력과 정성이 필요하기도 하겠지만 더 나아가서 또 복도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어, 그럼 이러한 재물이 있다고 해서 행복하냐? 우리가 그 재벌들이 행복한가요? 재벌들은 그야말로 돈을 버는 재주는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볼 때도 그다지 행복하냐라고 생각할 때는 다른 사람하고 별반 차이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저는 어, 많은 사람들하고 대해보기 때문에 알거든요. 우리가요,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차를 몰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참 부러움도 받게 되고요. 또한 좋을수록 한때 편리함도 있어요. 그 편리함도 있는데 그건 한때거든요. 좋은 집에서 주야장창 삼 개월 살아보고요. 어, 자동차 삼 개월 계속 몰아봐요. 그 차가 그 차고요. 그 집이 그 집이지 별게 없습니다. 어, 오히려 광활한 그 자연에서의 활동, 이거에 비한다면 오히려 좋은 집과 차는요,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어, 우리가 또한 돈이 많아서 소비하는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뭐 백화점에서 물건을 산다면 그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해요. 근데 살 때뿐이잖아요. 또 한 가지는 돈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희사를 해요. 그건 좋은 사람이라고 하죠. 음, 거기에 대한 스스로의 만족도 있고 정신적 만족도 있어요. 그러지만은요, 어, 자신 혼자서 있을 때를 생각해 봐요. 그건 돈이 있다고 무슨 일을 했다고 내면의 그 헛헛함을 채울 수는 없어요. 내면의 헛, 내면의 그 헛헛함을 채울 수 있는 것은 내 영혼을 얼마만큼 어, 매력 있게 가져가느냐에 실은 달려 있고요. 이 매력이 어, 영적인 세계에서도 그대로 연결이 되어서 나아가 영생을, 음, 수많은 수천생에 있어서도 그 영향력을 그대로 가져갔을 때가 오히려 헛헛하지가 않습니다.
행복의 조건에서 보면은요, 음, 그래요. 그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세 가지로 얘기했어요. 정신건강과 육체적 건강, 그리고 음, 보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돈이 있어서 마사지를 받는 사람보다도요, 실은 돈이 많지는 않아도 자전거를 타면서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활기차게 건강하게 사는 사람이 실은 더 가치가 있고요. 음, 주위 사람들이 돈 때문에 모이는 사람보다는요, 그 사람이 매력이 있어서 그 사람과 함께하며 웃고 지낼 때 그 사람에게 더 사실은 그 사람들에 대한 모임이 더 가치가 있고요. 어, 더 나아가서 뭐 여러, 뭐 영혼의 매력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어, 또 한 가지는 돈을 좀 더 벌기 위해서 전전긍긍하는 사람보다는요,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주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 여기는 보람과 더불어서 돈이 모이게 되죠. 우리가요, 돈 때문에 움직이다 보면 도를 잃고요, 도에 따라서 살아가다 보면 돈은 뭐예요? 예를 들면은 돈을 벌기 위해서 만두를 파는 사람보다도요, 어, 내가 아주 맛있는 만두를 만들어서 영양가 있으면서도 청결하게 제공을 하는 거예요. 누가 돈을 많이 버냐면은 돈을 벌기 위한 사람보다도 만두를 맛있게 제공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돈은 사실은 더 많이 벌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돈을 뭐 어쨌든 많이 벌 수는 있어요. 그러지만은 사실은 어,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게 더 가치 있을까? 내가 의미 있게 사는 게 더 가치가 있을까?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어, 돈보다는 의미 있는 삶 속에서 돈을 벌 때가 더 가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돈이라는 것도 내가 수위를 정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이 정도만 벌어도 행복해. 나는 좀 더 많이 벌 거야. 아까 같이 어, 나는 원하는 문화 창출을 하기 위해선 큰 건축을 하나 짓고 싶어. 그래서 음, 나는 어, 돈을 벌 거야. 그래서 사실은 재물은 선택이지 이 목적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처음에 얘기했듯이 재물은요, 실은 그 기초적인 삶에 있어서는 삶의 윤활유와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필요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조금처럼 돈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목적이 될 수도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어, 그리고 재물도 하나의 재능 가운데 하나이지 이것이 인격의 척도가 되어서도 안 되고 권력의 도구가 되어서도 어, 실은 안 된다. 다만 이것이 어, 인격의 척도나 권력의 도구가 되잖아요. 이것은 아마도 그 성숙하지 못한 사회에서나 있을 법한 일이고요. 아직도 그거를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음, 아직 성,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재물은 어, 선택이에요. 내가 어느 정도의 범위를 가질 것인가, 어, 그것이지. 예. 또 한 가지는 어, 재물은 어, 행복을 위한 하나의 기본적 윤활유에 불과하지 재물이 목적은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을 오늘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